예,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민통합 조동회장입니다. 오늘 아침 아주 날씨가 엄청나게 강추위입니다. 아주 이런 참 추위는 평생에 참 처음 맛본 것 같습니다. 요즘 아주 감기 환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감기에 특별히 아주 조심하시고 늘 건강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금년이 엊그저께 시작된 것 같는데 벌써 한 달이 이제 다 돼가고 사일 날이죠. 이제 입춘입니다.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이렇게 아마 시작이 될 겁니다. 흐르는 세월을 정말 막을 수가 없습니다. 고장난 벽시계도 세월을 박지 못한다는 그 노래도 있고 그럽니다만은 여러분들 금년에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윤석열 대통령 그 용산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간의 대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다들 놀래고 아주 그냥 참 이래서는 안 된다 이런 걱정들이 아주 태산 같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제 들어서면서 정치가 여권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되면서 내년 사월 총선을 순조롭게 선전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들을 했는데 갑작스러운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충돌 원인은 김경률 씨가 이제 소위 저 마포에서 아마 나온다고 하니까는 아마 거기 행사에 갔다가 어, 그 지지 선언을 했던 것. 왜냐하면 이제 시스템 공천을 한다 해놓고 지지 공천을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도 또 좀 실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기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김건희 우리 여사님의 소위 그 명품백 그 현재 사건이 국민들은 현재 지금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저기서. 그래서 그런 사건들을 뭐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모르지만 그것을 소상하게 밝히고 잘못 온 건 잘못 온 거고 또 아닌 건 아닌 것이고 그것을 시원하게 국민들에게 숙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자꾸 그 의아심이 가고 있는 그런 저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김건희 씨 그 명품백 사건을 해명을 하든지 에, 사건을 좀 다뤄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방향으로 조금 뉘앙스를 풍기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냥 대통령실에서 그냥 대단히 지금 이제 막 불쾌하고 저거 해가지고 공격이 들어오고 이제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간에 그런 충돌로 인해 가지고 만일에 사이가 벌어져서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난다라고 한다라고 그러면은 그것은 둘 다 죽는 길입니다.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 대한민국의 정권, 소위 말하자면 집권정당이 그렇게 파국이 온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봉합을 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언제 또 그런 일이 벌어질지 그것이 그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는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고 충돌 사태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뜻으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위 한동훈 이제 비대위원장하고 윤석열 대통령, 소위 당정 관계는 그동안에 이제 수직적 관계라고 봐야 됩니다. 대개 이제 대통령의 눈치를 많이 보고 이제 그렇게 저거 하고 과거 정권도 많이 그랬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갈등도 생기기도 했지만은 이제 기본적으로 수평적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수직적 관계는 안 됩니다. 어, 당정 관계는 이번 일을 기회로 해가지고 어, 수평적 관계를 가져야만이, 그래야 이번 선거도 특정인의 어떤 지시를 받고 명령을 받고 이런 어떤 선거가 아니라 그야말로 공정한 선거, 시스템에 의한 그런 선거가 치러져야 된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예, 우리 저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늘 화두가 공정과 상식입니다. 김건희 여사님의 그 조선 창고에다가 용산 창고에다가만 넣었다라고 보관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아 그걸 그 사실대로 아 누구한테 받았고, 그런데 이제 이것을 지금 현재 용산 창고에 그 넣어놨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국민들에게 미안하다는 사과하면은 아마 이해를 하고 용서를 할 걸로 알고 그 문제를 짚고 선거를 치러야만이 제대로 된 선거가 될 것이다 라고 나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한동훈 위원장한테 지금 거는 기대가 현재 국민적 기대가 지금 대단히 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선거도 가능하면은 그 정책 선거를 하는 민생 경제 이런 문제라든지 이런 어떤 사회 문제 이런 정책적인 문제를 좀 제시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에, 여러 가지 정책이 많지만은 제가 오늘 지금 현재 한동훈 위원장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에, 정책 중에서도 이 저출산 문제가 현재 지금 에, 굉장히 중요한 지금 현재 우리의 아주 정책 과제입니다. 제가 칠, 팔 년 전부터 이 저출산 문제가 민족의 재앙이다라고 제가 제기를 한 바 있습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머리가 제일 좋은, 아이큐가 제일 높은 민족이라는 것을 제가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이 게르만 민족보다도 유태민보다도 머리가 그 사람도 좋다 합니다만 그보다도 우리가 제일 좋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천사 년 더 런던 타임스에서 제기를 했고, 또 이천구 년 스위스 취리히에서도 한국 사람이 아주 한민족이 제일 머리가 좋다라고 얘기를 했을 정도입니다. 머리 좋고 이렇게 참 인적자원 최고인데 지금 출산율이 지금 세계에서 지금 꼬랩이라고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앞으로 지금 이제 백 년 내지 백오십 년 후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국가가 소멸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그래서 이것은 출산 문제는 어떤 정책보다도 최우선 정책으로 채택을 해야 됩니다. 물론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신경을 쓰고, 어, 뭐 십오 년 동안에, 어, 제가 알기로 이백팔십조 정도를 현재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만은 이제 그 정도 가지고도 안 됩니다. 유럽에서는 현재 우리나라보다도 두 배 이상을 현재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우리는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저출산 문제를 갖다가 여야가 지금 심각하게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 한동훈 우리 위원장께서 저출산 문제를 아주 정책의 우선 과제로, 어, 내세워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부탁을 드리고, 공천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양당이 지금 뭐 또 여야 여러 지금 정당들도 지금, 어, 사월 지금 총선을 굉장히 중요한 지금 이제 목표로 삼고 뭐 공천 문제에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공천이 곧 소위 말하자면 민주적 공천, 과거에는 소위 전략 공천이다 뭐다 해가지고 에, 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또 뭐 대통령이 또 뭐 이렇게 많이 좌지우지하고 했습니다만은, 에, 선거는 아주 공정하게 그렇게 시스템에 의해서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에 김경률 씨 그 하는 방식은 그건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조금 실수를 했습니다만은 지양을 하도록 하고 아주 공정한 공천이 이루어져서 선거가 가장 아주 모범적인 민주적인 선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줄 것을 부탁드리고, 지금 현재 불란서하고 지금 독일이 현재 지금 한때는 독일이 이제 가장 모범국가로 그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불란서가 지금 독일을 지금 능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지금 소위 그 사회개혁, 독일은 그것을 못하고 불란서가, 그전에는 불란서가 유럽의 환자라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거꾸로 독일이 이제는 환자가 됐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개혁을 해야 되는데, 개혁 중에서도 가장 큰 개혁이 뭐냐면은 노조개혁하고 연금개혁입니다. 프랑스는 아주 그 마크론 저희 아주 과감하게 노조개혁하고 연금개혁을 단행을 했습니다. 알다시피 연금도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연금개혁을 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한 이십 년, 삼십 년 후면은 이제 절단나게 돼 있습니다. 연금이 지금 소멸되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을 많이 내고 적게 받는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또 이제 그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 연금이 줄어들면은 그거 싫어하죠. 그러나 그것을 어느 정도 국민들에게 조금 좀 욕을 얻어 먹더라도 아, 그것을 아주 과감하게 해내는 그런 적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노조개혁. 현재 노조 문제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지금 심각한 걸로 현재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너무 강성노조입니다. 이 강성노조를 연성노조로 바꿔야 됩니다. 노사가 서로 원만하게 서로 대화하고 합리적으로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저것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연금개혁하고 어, 노조개혁, 다른 개혁들 많지만은 가장 우선순위로 좀 하겠다는 것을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당에서 그것을 큰 화두로 삼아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 국민들한테 아주 많은 현재 지금 주목을 받고 지금 이제 또 인기도 얻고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성공을 하면은 항상 고개를 숙이고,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과거에 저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고 우리 국민통합의 서울시 본부장을 했었습니다. 당 대표 때 제가 열심히 도왔습니다.
가장 큰 이준석 대표의 여러 가지 실력도 갖추고 잘 갖췄지만은 소위 겸손하지 못해가지고 오늘의 지금 이준석이가 지금 시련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 시련과 고통을 잘 넘기면 아마 이준석 대표도 어, 앞으로 나이도 젊고 그러기 때문에 에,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 제가 이, 이 얘기를 적어드립니다. 삼국지에 나오는 용장이 불여 지장이요, 지장이 불여 덕장이라고 그랬습니다. 용장은 지장보다도 못하고 지장은 덕장보다 못하다 했어요. 그러면 장비가 소위 말하면 용장이고 관운장이 이제 지장인데, 관운장 같이 머리 좋고 아주 그 아는 것 많고 아주 꾀가 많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덕장인 유비가 말하자면 대장입니다. 다른 분들은 다 참모입니다. 그래서 덕을 갖추는 거, 덕을 갖추는 것은 항상 겸하게 겸손하고 그렇게 좀 하라는 얘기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덕장이 되는 말하자면 그 길을 걷는다고 하면은 어, 성공을 하리라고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